돼.
오늘의 수익 활동은 걸어서 세계 속으로입니다.
이건 두 시간 제한 있나 봐.
걸어서 세계 속으로는 국가별 다양한 지표에 대한 상식을 확인하는 미션입니다.
아.
첫째, 지도에는 현재 위치하신 한국을 포함해 총 다섯 곳의 나라가 표시되어 있습니다. 각 나라에는 서로 다른 색깔의 상자 다섯 개가 놓여 있으며 각 상자의 색깔은 해당 국가의 지표를 의미합니다. 둘째, 주민들은 제한 시간이 시작되면 한국에 있는 열쇠 중 각 나라에 해당되는 지표라고 생각되는 열쇠를 가지고 해당 국가로 이동합니다. 지표가 일치할 경우 상자를 열어 상징을 획득할 수 있으며 한 번 가지고 이동할 수 있는 열쇠는 한 사람당 다섯 개입니다. 셋째, 획득한 각 나라의 상징은 제한 시간 내에 한국으로 돌아와 지표판에 부착해야 하며 동일한 나라의 상징 다섯 개를 모두 부착했을 경우 나라 한 개당 상금 이천만 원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. 넷째, 거점인 한국의 경우 상자를 미리 열어볼 수 없습니다. 제한 시간 안에 폐기할 열쇠를 선택하고 한국의 지표에 해당한다고 생각하는 열쇠만 남겨야 유효합니다.
아, 이해했어. 아.
어, 어, 어떤 거예요?
가면은 이런 식으로 자물쇠가 다 똑같이 있을 거예요. 각 나라마다 존재하는 상자 자물쇠를 열어오는 거예요.
음.
각자 색깔에 맞는 문제를 가져가서 정답이라고 생각하는 거를 열면 됩니다. 안 열리면 이건 정답이 아닌 거예요. 미국은 돼지고기 소비량이 몇 킬로일 것인가? 미국은 임금 격차가 몇이, 몇일 것인가? 이거를 정답을 맞추면은 하나하나씩 열 수 있고 그걸 다 가져와서 각 나라의 지표를 붙이는 거예요.
그렇죠.
이렇게 붙이는 것보다는 한 번에 하나씩 해결하면 돼. 하나당 이천만 원짜리예요.
그렇죠.
이 모든 지표를 맞춰야 됩니다. 동선을 효율적으로 짜는 것, 열쇠를 중간에 왔다 갔다 하는 팀워크, 그리고 우리의 체력, 그리고 지식, 요것만 잘 활용하면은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그럼 지금부터 제한 시간 두 시간이 시작됩니다.
지금부터?
즐거운 여행 되시기 바랍니다.
일단 지식을 발휘해서 어느 정도 좀 정리를 해볼까요?
어, 맞아요.
네.
가까운 데부터 한번 해볼까요?
일단 이스라엘.
일 인당 돼지 소비량 영 킬로그램는 절대 아니고.
중동이잖아, 중동.
무슬림이 아니니까. 이, 여긴 하나도 없어요.
이거, 아니, 이거 우리랑 거리 아니에요? 일본이 제일 가까운 거 아니야?
그럼 일본을 먼저 하죠. 임금 격차는 제 생각에는 이게 대한민국이 거의 꼴찌 수준이에요. 음. 일본은 사 등일 것 같고 남녀 간 임금 격차가 대한민국보다는 좀 나은데 비슷할 거라서.
근데 멕시코가 그러면 격차 순위가
생각보다 안 낮을 수 있어요. 왜냐면 여기는 소득 자체가 낮아가지고 남녀 차이가 별로 안 나요. 격차는 비율 차이기 때문에 다 같이 못 살면 오히려 격차가 안 나요.
연령이 되게 높을 것 같아요.
기대 수명은 높지 않을까
기대 수명은
기대 수명 아마 제일 높지 않을까요?
제일 높을 것 같아요. 이 구십이 점 사가 제일 높아.
잠깐만, 구십이 점 사가 있고 또 몇이 있어요?
팔십사 점 오, 팔십이 점 육, 팔십 점대가 많아.
제 생각에는 구십 대까지는 안 올라갈 거예요. 팔십 대에 해당하는 스펙트럼 안에 걸 가져가고.
이게 팔십 대 세 개.
오케이. 그럼 일본은 이걸로 일단 수명은 해결한다고.
지금 생각보다 시간이 없을 수 있어. 한국가를 가서 평균을 내야 돼요.
두 시간이. 혹시 이게 안 되는 이유를 설명을 해줘. 두 시간이잖아. 근데 어차피 정확한 건 아무것도 없잖아요. 한 사람은 여기 다섯 개씩 할 수 있고 만약에 이런다면 여기 한 명이 있고 한 명이 중간에서 언제든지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해주고.
세 명이 다 가는 거야. 그래서 중간에서는 그 다음 걸 가지고 있다가 없어요, 내가 가진 거 중에 하면 거기 가서 갖다 주는 거야.
일단 제가 그럼 돼지고기를 할게요.
음. 어쨌든 우리 실험 삼아서라도 구백 미터는 금방 갔다 올 수 있기 때문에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제가 볼 때는 지니님 여기 남아가지고 진행을 해주셔도 괜찮을 것 같긴 하거든요. 왜냐면 우리가 좀 몸으로 뭔가 빨리빨리 해주고. 어.
여기에 가방 안에 지도 있으니까 지도 확인하시고요. 일단 저는 일 번 갖고 있으니까 일 번 간단색으로 갈게요, 그러면.
근데 사용법을 조금 익혀야 될 것 같은데.
셋, 오케이.
이렇게 해서 될까? 두 시간 안에?
일 번은 어차피 누가 갈 건데, 자.
같이 가요. 근데 저랑 같이 가요.
오케이, 갑시다. 근데 이게 지금 큰 길 기준이라.
아, 이거 진짜? 지금 본부에 쉬고 있는 거잖아. 거기 있을 필요 없을 것 같고 이스라엘은 위쪽이잖아요.
맞아, 맞아.
그쪽이라도 먼저 갔다 오는 게 어떨까?
오케이. 리더님한테 따를게요. 본부, 본부 들립니까?
네, 들립니다. 그 슈퍼맨님도 그 후보군 들고 쫓아갔습니다. 통보해주세요.
완료.
편의점으로 가지 말고 왼쪽 사이드길로
가고 있습니다. 세븐일레븐 표지판 보이면 그 다음에서 왼쪽으로 향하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아이씨발.